서울 아파트 재건축 공사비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만 원에 이르는 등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높아진 공사비에 분담금 부담이 높아진 재건축 조합이 초고층 재건축을 포기하거나 공공부문 공사가 중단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비업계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도곡 개포 한신아파트 재건축 조합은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 공고를 올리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구백이십만 원 수준의 공사비를 제시했습니다. 서울 송파구 삼환 가락아파트 주택재건축정비사업조합도 최근 공사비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팔백오만 원 수준으로 제시했습니다. 공사비가 이렇게 높아지자 이른바 랜드마크 조성을 위해 초고층 재건축을 추진했던 조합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개포주공 육, 칠 단지와 반포주공 일, 이, 사 주구는 사십구 층 재건축안 추진에서 삼십오 층 재건축 추진 원안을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높아진 분담금 부담 때문입니다. 치솟는 공사비로 인해 공공부문 공사 현장이 중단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지난 오일 세종시 집현동 행복도시 사 다시 이 생활권 공동캠퍼스 건설공사 십팔 공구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시공사 대보건설은 공사비가 약 칠백오십억 원인 현장에서 삼백억 원 이상의 손해가 예상된다며 발주처인 한국토지주택공사에 협조를 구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 공사의 경우 정부가 적정 공사비를 확보할 방침이어서 이 해법을 어렵지 않게 찾을 전망입니다. 다만 민간 부문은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 등 다양한 원인이 겹쳤기에 현재로서는 뾰족한 해법이 없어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